안녕하세요, 여러분. 여행회화 이런 것만 배우지 마시고요. 언어는 그렇게 막 골라서 배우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최대한 많은 단어, 어휘를 많이 많이 듣고 공부를 해야 되는 거죠. 사자성어라고 얘기하면 너무 어렵게 생각하는데요. 일상회화에서도 굉장히 많이 사용합니다. 오늘 회화도 배우면서 그 회화에서 어떻게 사자성어를 어, 말을 하고 있는지를 여러분 배울 수 있도록 준비를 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이 회화도 배우면서 중국에서 정말 많이 사용하는 사자성어에 대해서도 배울 수 있어요. 네, 이거를 중국어로 어떻게 표현할까요? 아주 쉬운 사자성어가 있습니다. 一举两得，一举两得，骑车上班还能锻炼，一举两得呀。 여러분, 중국어를 배울 때요. 성조를 대충 하면서 넘어가면 안 돼요. 왜냐면 여러분이 아, 그럼 중국 사람들도 원래 대충대충 발음하잖아요. 대충 하면서 넘어가잖아요. 중국의 대충은 여러분의 대충하고 틀려요. 제가 대충해서 말해볼게요. 一举两得. 여기에서 포인트가 뭐냐면 제가 성조를 완전하게 내지를 않았지만 그 시작하는 음정이 정확하게 꽂혀요. 성조는 명확하게 시작할 수 있는 그 음정이 있어요. 그 음정을 명확하게 찍어야만이 여러분이 빠르게 말할 때도 귀에 꽂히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이 연습을 해야 됩니다. 하나하나 천천히요. 네, 중국어로 어떻게 표현할까요? 小题大做라고 합니다. 别小题大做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나 오늘 갑자기 그냥 영화 보고 싶어. 心血来潮. 나 오늘 갑자기 그냥 영화 보고 싶어. 我心血来潮想去看电影. 빠르게 말하면 我心血来潮想去看电影. 电影을 뒤에 얼화음을 추가해서 평소에는 电影,电影 이렇게 많이 합니다. 네, 나 당장 하고 싶어. 사자성어로 어떻게 얘기할까요? 迫不及待라고 합니다. 我迫不及待想去看演唱会. 중국 친구랑 어, 만약에 상대방이 주말에 꼭 만나자. 약속 어기지 마. 我们周末一定要见面啊. 여러분은 好的，一言为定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. 아, 好的，我肯定去 하면 你不用担心 그냥 一言为定라고 얘기하면 멋있어 보이잖아요. 그죠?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봐요.